스텐팬 처음 사서 꺼낸 우리는 보통 두 가지 생각을 동시에 하게 됩니다. 와, 보던 대로 영롱하네. 이걸로 요리하면 맛도 기가 막히겠지? 야, 이거 연마제 언제 다 닦냐?
처음 산 스텐팬은 우리에게 언제나 기대감과 번거로움을 동시에 선물하는 제품이죠. 하지만 오늘 보여드릴 스텐팬은 첫 구매 후 겪어야 되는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여긴 연마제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가져온 무연마제 스텐팬 마르쿠진과 싹스텐 제품입니다.
평소 스텐팬을 써보고 싶어도 연마제 때문에 구매를 꺼리는 분들도 많으셨을 거고, 감수하고 사더라도 연마제 제거 과정이 너무 번거로워 생각만 여러 번 하다 구매를 포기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래서
연마제 제거가 필요 없는 이 무연마제 스텐팬들은 스텐팬 입문의 가장 어려운 첫 번째 벽을 넘게 해주는 제품들인 거죠.
그럼 이 무연마 스텐팬은 어떤 공정을 거치길래 연마제 없이 제작이 가능한 걸까요? 전기화학 반응을 이용하는 전해 연마를 거치는 건데요. 가공하려는 스텐팬에 플러스 전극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전기가 통하는 용액, 전해액 속에 담그고 그 반대편엔 마이너스 전극을 설치하죠. 이 상태로 전류를 쫙 흘려보내면 스텐팬의 금속 표면에서 전기화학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표면이 매끈하게 다듬어지며 표면에 붙어있던 미세 오염물질 같은 불순물들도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가게 되고요.
다만 전해 연마의 경우 물리적인 연마 공정은 아니다 보니 원자재의 찍힘 등은 제거하기 힘들다는 명확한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무연마 제품의 경우 기존의 스텐팬들과는 달리 가벼운 세척만 마치고 바로 사용해도 안심입니다. 하지만 무연마제 스텐팬이라고 해서 예열까지 필요가 없는 건 아니겠죠? 프라이팬에 오일을 두르고 기름에 물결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세요. 이런 형태로 기름이 자글거리기 시작하면 불을 끄고 일 분간 식혀 스텐팬 오일 코팅이 마무리된 후 중약불로 프라이를 해보면 눌어붙지 않는 매끈한 프라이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이렇게 기울인 상태로 음식을 덜어낼 때도 제품 외부엔 음식이 묻지 않도록 pouring rim으로 제작되어 흘림 걱정도 없고요.
이렇게 무연마 스텐팬은 기존 스텐팬의 안정성에 연마제를 제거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부할 수 없는 장점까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아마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이렇게 편리하고 좋은 기술이 있는데 왜 팔백 도씨는 여전히 연마 공정을 사용하고 있는 거죠? 이건 어떤 건 맞고 어떤 건 틀리다의 문제가 아닌 어떤 가치의 우선순위를 두고 제품을 만드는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앞서 연마제 제거 방법 콘텐츠를 수차례 촬영해본 저도 첫 구매 후 연마제 제거가 얼마나 번거로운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전통적인 연마 공정을 고수하는 이유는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이 표면의 완성도 때문입니다. 숙련된 기술자가 직접 손으로 다듬는 물리적인 연마 과정은 최소 사람의 손길이 십 회 이상 들어갑니다. 사틴으로 헤어라인을 만들고 광을 내는 방식으로 대부분의 해외 유명 브랜드가 디자인을 위해 무연마가 아닌 연마 방식으로 제품을 제작하죠. 이러한 연마 제품은 내부와 바닥에 많은 스크래치가 발생하기 때문에 사틴 연마를 사용하며 림과 측면부는 광을 내는 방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게 되면 정말 높은 수준의 광택감은 물론 표면의 치밀한 완성도를 구현해내는 게 가능합니다.
또한 이런 연마 공정은 단순히 미관상의 이유에서만이 아니라 표면을 더 촘촘하고 세심하게 다듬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함없는 내구성을 갖추게 하는데 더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무연마제 스텐팬은 연마제 제거의 번거로움이라는 스텐팬 입문의 가장 큰 진입장벽을 없애 누구나 스텐팬을 쉽게 시작할 수 있도록 편의성에 집중한 아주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연마 스텐팬은 사용자의 첫 수고로움이라는 과정을 여전히 필요로 하지만 그 공정을 거쳐 제조사가 추구하는 제품 특유의 광택과 마감 품질을 담아낸 역시나 탁월한 제품임이 분명합니다. 앞서 스텐 제품을 경험한 적이 없는 입문자분들께는 연마제 제거가 필요 없는 이 무연마제 스텐팬이 좀 더 친근한 시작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미 여러 스텐팬을 보유하고 계시며 제품을 길들여가는 과정 또한 요리의 소소한 재미로 받아들이시는 분들께는 이 연마 제품 또한 만족스러운 선택지가 되실 겁니다. 오늘은 평소 궁금했던 무연마 스텐팬 리뷰와 스텐팬을 만드는 두 가지 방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방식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시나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팔백도씨였습니다.